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 알쓸리뷰 김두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들고 나왔냐? 바로 마이크입니다. 이 카메라, 일반 카메라 DSLR이나 미러리스, 그리고 방송용 카메라 뭐 이런 등등 카메라들은 이제 무선 마이크를 지원을 하는데, 이 스마트폰은 무선 마이크를 지원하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아이폰은 이 핀이 그 단자가 틀려가지고 무선 마이크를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마이크를 찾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바로 이겁니다. 이 엔터프로란 마이크인데요. 가격이 10만원 넘어 10에서 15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루투스를 지원한다고 해가지고 우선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 이렇게 그 케이스하고 그다음에 마이크하고, 케이스가 따로 왔더라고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 따로 와가지고 참 신기하긴 했어요. 이 안에는 보면은 요거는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그 모니터용 이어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를 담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마이크는 박스가 그냥 개봉이 바로 돼요. 무슨 실이나 무슨 테이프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제품명 스마트 마이크 무선 블루투스 핀 마이크입니다. 안에 이제 그 빌트인 리튬 이온 배터리가 150mAh짜리가 내장돼 있어가지고 충전을 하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예, 설명서 있고 이렇게, 그리고 마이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되게 작아요. 손가락 하나 한 마디 정도, 하나, 요 검지 손가락 하나가 크기 정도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수음 부분이 있고, 특히 이 충전 단자가 USB-C 단자예요. 그래서 충전도 쉽게 할 수 있고, 이 밑에 구멍은 그 이어폰, 단자고요. 그래서 이거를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요 밑에는 요 USB-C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예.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아이패드 다 지원한다고 여기 이제 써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케이스에 넣어갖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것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는.
그리고 이게 지금은 제가 그 스마트폰 마이크가 아니고 블루투스 마이크가 아니고 그냥 아이폰의 소리로 담고 있는데, 이게 일반 카메라는 지원이 안 되고 블루투스 연결 후에 요 전용 앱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전용 앱을 설치를 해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핀 여기다 이렇게 꽂고, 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전용 앱으로 이제 바꿔서 마이크도 연결해 가지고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녹음이 잘 될지, 예, 지켜봐 주세요. 제가 지금 그 앱 가지고 있지만 아직은 제가 요 편집 능력이 안 돼서 예, 지금은 제가 마이크를 여기 핀에 이제 옷에 꽂고 핀 마이크로 사용을 하고, 두 양손이 자유롭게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마이크를 또 할 수가 있고, 이 앱 자체의 기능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요 촬영 중에도 마이크가 이 핀 마이크 뿐만이 아니고 스마트폰 마이크도 활성화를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외부 마이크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토 모드 있고 프로 모드 있고, 자, 프로 모드, 아하, 배경음악도 가능한 것 같네요. 노이즈도 바꿀 수가 있고, 야, 이 활용을 하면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기본적인 부분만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이게 그 화면도 그 이제 하나만이 아니고 양쪽으로 카메라를 다 쓸 수가 있어요. 우선은 제가 지금 그 화면을 말고 외부에 나가서 이따 촬영을 한번 해볼 생각이고, 지금은 이 마이크를 완전 멀리서도 진행이 되는지 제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화면 바깥에 있고 멀리 역시 제 손이 보이시나요? 손? 여기 뒤에 화면 마이크는 잘 녹음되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지금 제 화면이 지금 보일지, 제 손, 저는 화면 속에 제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멀리 있어도 촬영이 가능한 것 같아요. 소리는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피크를 보니까, 그리고 이 좋은 게 셀카로 이제 좀 소리를 담기 위해서 가까이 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셀카봉으로 멀리 이렇게 멀리 하고서도 소리가 잘 수음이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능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제가 이제 화면 분할로 해서 하는 건데요. 이렇게 그 전면 카메라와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른쪽 보이는 화면에 이제 뒤에 그 광각 렌즈를 활용한 건데요. 이 앱의 이름에는 줌 플러스 셀피라고 돼 있어 가지고 좀 그 부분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지만 그래도 촬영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그 뒤에 광각 렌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소리도 잘 녹음이 되는 것 같고 화면도 잘 나오고 한 것 같아요. 다시.
아무튼 이렇게 그 다양한 기능을 어떻게 쓸 수 있을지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무선 마이크란 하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 화면을 바꾸는 거는 밖에 나가서 제가 또 이제 이 PIP 기능도 있거든요. 그 부분도 무선 마이크, 이제 야외에서 바람 소리는 과연 어떻게 들릴지 요거를 좀 측정을 해보고 싶어서 잠시 후에, 여러분들은 바로 보시겠지만 녹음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야외에 나왔습니다. 이 그 PIP 모드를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야외에 나와서 지금 여기는 이제 2호 그 용담 해안도로 쪽에 나와 있고요. 이 셀카 여기 화면과 조그만 화면과 이제 그 뒤에 배경, 이렇게 무선 마이크로 지금 바람도 살짝 불어오고 있는데 바람 소리가 과연 어떻게 녹음이 될지가 저는 궁금합니다. 예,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 외부에서 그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고 영상을 종료하려고 했는데 문제점이 좀 발견을 했어요. 그 전용 앱으로 촬영을 했는데 처음에 이제 마이크를 연결했을 당시에 좀 마이크가 끊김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그때 3개를 찍었는데 첫 번째 거가 막 이렇게 중간에 끊겨가지고 제가 편집을 했고요. 두 번째부터는 녹음이 잘 됐어요. 이 스마트폰 마이크보다 좀 더 선명하고 또 이제 가까이 있다 보니까 목소리가 크게 났는데, 그리고 이제 분할 모드에서도 잘 됐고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제가 외부 나가서 이 마이크 수음은 되게 잘 되는데 이 PIP 영상이 되게 끊기더라고요. 되게 딱딱 영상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막 딱딱딱 끊기고, 그건 아무래도 앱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음성은 되게 수음이 잘 되는데 왜 그런 문제가 있는지 이 앱을 좀 업데이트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밖에서의 수음 문제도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 이제 마이크에 꼽는 그 이게 막 털 달린 거 있잖아요. 그게 포함이 안 돼 있어가지고 참 아쉬웠는데, 나중에 제가 혹시라도 거기에 맞는 그게 있으면은 잘 넣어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사용 개봉하고 이제 사용을 한 몇 해 안 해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그 마이크로 사용을 해보면서 좀 문제점이 있는지 아니면은 문제점 없이 잘 활용도가 높을지에 대해서도 두 번째 후기 알쓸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선은 무선이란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성능도 좋았으면 좋겠지만 살짝 아쉬운 부분을 좀 오늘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테스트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 진짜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제가 웬만하면 눌러주세요 안 하는데 1000명까지는 좀 <laughs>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안녕.